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티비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릴 종목은요, 진성티이씨입니다. 코스닥 기계업종이고요. 자, 동사는 천구백칠십오 년 설립되어 건설 중장비 부품 제조업체이고요. 주요 부품으로는 건설 중장비의 하부 주행체 부품인 롤러류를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주요 고객사로는, 어, 세계 일 위인 건설 중장비 업체 미국 캐터필러사의 하체, 어, 하체 쪽에 있는 뭐 주행체 부품을, 어, 공급하고 있고요. 음, 최근 세계적으로, 어, 전기차와 신재생 에너지의 확대에 따라 광물 생산을 늘리는 과정에서 건설 중장비 수요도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요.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의 수혜도 입을 것으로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자, 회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가총액 약 삼천이백억쯤 되고요. 어, 발행주식수 이천이백사십만 주입니다. 액면가 오백 원이고요. 자, 주주현황 보시면 윤후석 외 이 인 삼십육 퍼센트, 자사주 십일 퍼센트, 유통물량은 한 오십 퍼센트 절반 정도 되겠네요. 투자의견 컨센서스 보시면 추정기관수 한 군데에서 목표주가 이만 원 제시했고요. 현재 주가는 만 사천칠백사십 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재무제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재무제표를 보시면 뭐 매출액을 보더라도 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결산 뭐 오천사백억의 매출액과 영업이익 육백육십억, 당기순이익 사백오십사억에, 어, 직전 연도 대비, 어, 엄청난, 어, 상승을, 상승세를 보였죠. 자, 부채 비율 또한, 어, 백 퍼센트 이내인 뭐 구십오 퍼센트대, 그리고 유보율이 상당히 높아요. 천구백 퍼센트나 됩니다. 천구백 퍼센트나 되는 유보율을 가지고 있고요. 배당 수익은 이 점 육 퍼센트, 작년 이 점 이팔 퍼센트의 배당 수익이 해마다 꾸준하게 나오는 배당을 지급해주는 회사입니다. 자, 돈을 잘 벌고요. 빚이 없고요. 어, 축적된 자본금도 많고, 어, 그에 따라 뭐 주주들에게 어, 배당까지 해마다 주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근데 이 테마, 테마가 좀 없, 없죠. 뭐 중장기 기계 부품주라서 뭐 크게 이슈가 되진 않지만 지금 현재 주가가 흐-, 움직이는 구간이나 뭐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대한 말들이 조금씩 이제 나오기 시작할 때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어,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차트를 보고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대량 거래가 되었어요. 칠월 십이일 날, 칠월 십이일 날, 어, 이 시가총액이 삼천이백억이었죠. 이날이 거래대금이 천이백팔십억이 터졌어요. 천이백팔십억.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졌죠. 지금 이렇게 보, 보시더라도 지금 역대급 거래, 거래대금 여기서 발생이 됐고요. 어, 거래대금 발생되고 난 뒤에 사 거래일 정도는 주가가 밀리는 모습을 보였는데, 어, 오 거래일째 주가가 잡히고 갭을 띄웠어요. 갭을 띄우고 양봉을 만드는 모습 상당히 좋았고요. 분봉상 흐름도 이제 더 이상 빠지지 않는, 어, 지지가 나오는 모습이 계속 나타났고요. 현재, 어, 이 구간에서 우리가 접근해 볼 수 있겠죠. 접근해 볼 수 있겠고, 우리가 직전일에 어, 저점 만 사천 원대, 만 사천 원대를 기준 잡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같이 접근해 본다면 또다시 한번, 어, 기술적 반등 한번 나올 수 있겠고요. 근데 주요 중요한 것은 이 종목이 지금 월봉상, 어, 보신다면, 어, 역사적 신고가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자, 볼게요. 자, 이 박스권 구간에, 어, 상단 돌파가 여기서 나올 수가 있겠죠. 우리가 조정파가 있은 후 여기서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거래량이 데, 들어오고 뉴스가 터지고 박스권 상단이 돌파 만 칠천 원대를 돌파하게 된다면 역사적 신고가에 들어가고 시장에서는 되게 이슈화 되겠죠. 이슈화되고, 어, 돈이 좀 몰리겠죠. 이 종목으로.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어, 만 칠천 원대를 우리가 일 차 목표가로 잡고, 어, 이 박스권 돌파가 이루어질 수 있는지 여부를 한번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박스권 돌파해서 밀려버린다면, 어, 수익 실현 하시고, 밀리지 않고 돌파가 나온다면 제가 봤을 때는 돌파 이후에 또 조정파를 조금 주고 또 한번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은 종목이다 라고 판단되고요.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에 관해서 어떤 지금 빨리 뭐 종전이나 어떤 뉴스들이 세계 각국에서 좀 강하게 나온다면 이 진성티이씨도 함께, 어, 강하게 움직여 줄 것으로 저는 생각되는 종목이고요. 이 손절가 만 사천 원 잘 잡아보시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분할 매수를 통해서 접근해서 우리 일 차 목표가 만 칠천 원대까지 한번, 어, 목표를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진성티이씨 본 영상 참고하셔서 대박 수익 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